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수요일이고요. 아침 긍정확언 이백구 일째입니다. 아, 오늘은 아침 긍정확언을 외치기 전에 어, 나의 한계를 어, 뛰어넘는 행동을 한번 해보자라는 얘기로 시작해볼까 합니다. 어, 저는 오늘 어, 새벽에 어, 북한산 산행을 다녀왔습니다. 혼자서. 아, 주차 문제 때문에 또 그렇고, 그리고 이 서울의 아침 거리는 어떤가, 한강에서 바라보는 어, 일출은 어떤가, 이런 것들이 너무 궁금하기도 해서 오늘 서울, 서울의 아침 거리와 아, 북한산 그동안에 한 번도 가보지 못했고 가보고 싶었는데 이런 어, 설레임으로 어제 어, 밤잠을 못 이뤘습니다. 어, 저는 도심에 있는 산이라고 생각해서 물론 팔백 미터는 넘지만은 어, 그렇게 어, 위험하거나 그 정도의 산은 아니라고 생각했는데 어, 마지막 한 정상에 올라가기 한 십오 분 전에는 바위산이었습니다. 결국은 이 바위산에 그 계단과 어, 핸드레일을 만들어 놨는데, 저도 평상시 어, 산행을 좋아하고 등산을 굉장히 좋아하는데도 불구하고 다리가 후들후들 그랬습니다. 어우, 밑에 보니, 낭떠러지를 보니까는 어, 무섭기도 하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굉장히 좀 위험하더라고요. 이게 조금만 발을 헛디디면 바로 낭떠러지에 떨어지는 그런 그 정도의 좀 위험함이 있는데, 아, 많은 사람들이 어, 좀 위험하고 다리가 후들후들 떨린다 이런 내용 때문에 때로는 어떤 분들은 다시 내려가는 이런 분들도 있죠. 그래도 끝까지 어, 올라가서 정상에서 바라본 주변의 서울 시내와 경기권 이 모든 풍경들이 너무나 멋졌고 너무나 아름다웠습니다. 야, 역시 오기 잘했다 하는 생각이었고요. 어, 산에 가서 어, 밥을 먹고 내려오려 했는데 편안한 곳에서 어, 식사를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내려올 걱정이 또 다시 어, 마음속에 있었습니다. 어떻게 내려가지 하는 생각. 아, 그래서 저는 이제 밑에 내려와서 중간 정도에 어, 도시락을 어, 먹었는데요. 어, 잠시 동안 제가 한번 생각해 봤습니다. 예전에도 이 비슷한 경험을 제가 등산을 하면서 몇 번 있었지만은 정말 오랜만에 이렇게 아찔한 경험을 했는데요. 야, 이제는 어, 웬만한 산은 다 오를 수가 있겠구나 그리고 정상에서 조금만 내려오니까는 처음에는 다리가 후들, 후들거렸던 그 현상도 없어졌습니다. 이렇듯 우리 인간은 어, 환경의 동물이고 생각보다 잘 적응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나의 한계를 어, 뛰어넘는 행동을 한 번씩 해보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아, 물론 이제 복권상 이게 한계라고 표현하기는 어렵지만은 그래도 우리는 늘 살아가면서 한계를 뛰어넘는 행위를 한두 번 해보게 되면은 그 어떤 것도 어, 넘어설 수 있다. 별것 아니다. 할 수 있다. 이런 자신감과 그리고 도전정신이 우리 뇌 속에 자리 잡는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시고 오늘부터는 그런 나의 한계, 나의 생각을 선을 긋지 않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누구나 나는 저거 못해, 저거 할 수 없어, 어, 저건 나는 아, 할 수 없을 거야 라, 라고 미리 머릿속에 우리는 어, 한계를, 한계의 선을 그려놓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미리 나는 여기까지만 할 수 있어 라고 결정해버리죠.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잘할 수 있는 부분이 생각보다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나는 공부를 못했으니까는 아 그래 이건 뭐 자격증이나 아니면은 고위 공무원 시험이나 아니면은 그 어떤 것에 공부로 도전하는 것은 하지 말자. 어차피 안 될 것인데. 또는 나는 달리기를 잘 못하니까는 아 그래 운동은 이런 종류의 운동은 할 수 없어. 나는 못 할 거야. 하지 말자. 또 뭐가 있을까요? 나는 고소공포증이 있으니까는 높은 곳에서는 절대 올라가지 말자. 나는 안 갈 거야 이번 모임에는. 그리고 나는 매운 음식은 먹을 수가 없어. 그래서 매운 음식은 절대 도전을 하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나는 모임에 리더는 할 수 없어. 실력도 사실 사람들을 이끌어갈 수 있는 실력도 없을 뿐더러 부끄러움도 많이 타니까는 나는 절대 리더는 안 할 거야. 나는 운전을 겁이 나서 안 할 거야. 이렇듯 우리는 미리 좀 선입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이 현상이 상당히 많습니다. 나는 당연히 관심이 없고 할 수 없고 잘 못할 거야 라고 미리 나의 한계에 선을 그어버린다는 거죠. 이제부터는 이 생각을 한번 던져버리는 그런 어, 노력이, 노력을 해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냥 도전하시면 됩니다. 어, 몇 번, 몇 번만 더 도전해, 도전해보고 한 번으로 끝내지 말고 또 한두 번을 더, 두세 번을 더 도전을 해보고 결정해도 절대 늦지 않습니다. 의외로 도전을 하다 보면 어, 내가 이런 면이 있구나. 어, 매운 음식 먹어보니까 어, 나름대로 괜찮은데?
아니면은 아, 고소공포증이 있, 있는 줄 알았는데 아, 무서움은 아직까지 있지만 어, 의외로 다음번에는 아, 이 비슷한 산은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높은 곳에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번지점프도 할, 번지점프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나의 또 다른 행동하는, 도전하는 모습, 그리고 스스로 만족하는 모습을 보고 자존감이 올라가고, 어, 그리고 내 스스로, 나 스스로 대견하다는 이런 생각들을 하게 됩니다. 이런 도전과 생각의 한계를 없애면은 우리는, 어, 더 크게 성장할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차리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더 위대하고 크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오늘부터 이 생각의 한계, 이 나는 할 수 없어 라는 이 생각의 한계를 없애버리시고, 그동안에 나는 할 수 없고 나는 잘 못하고 나는 관심이 없다 는 걸 당연하게 생각했던 그 항목들을 쭉 한번 열거를 한번 나열을 해보시고 하나하나 도전해 볼 수 있는 그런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내게 불가능이란 없다. 난 뭐든지 할 수 있어. 오늘 나에게 최고의 행운이 올 것이다. 나는 운이 좋은 사람이다. 하는 일마다 잘 된다. 나는 끊임없이 성장한다. 나는 내 분야에서만큼은 자신 있고 최고이다. 내가 하는 선택과 행동은 반드시 성공으로 이어진다. 나는 성공할 때까지 끝까지 해내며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내게는 인내력과 지속력이 있고 내 행동에는 책임감이 있다. 나는 언제나 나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택을 한다. 기적은 나와 내 주변에서 계속 일어난다. 나는 금전 때문에 괴로움을 겪지 않는다. 나는 시대조차 반드시 내 편으로 만드는 힘이 있다. 나는 매일 매순간 긍정적이고 행복하다. 나는 시간 관리를 잘하며 부지런하고 끈기 있다. 내게는 넘치는 에너지와 열정이 있다. 내 삶은 성공적이며 앞으로도 성공적일 것이다. 나는 마케팅의 달인이다. 나는 매일 글쓰기와 독서를 통해 나를 성장시킨다. 나는 존경받는 남편, 존경받는 아빠이다. 나는 매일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루를 시작한다. 나를 구하는 유일한 길은 남을 구하려 애쓰는 것이 내 삶의 가치이고 매일 실천한다. 나는 공부가 너무 좋고 배움이 너무 즐겁다. 내가 가는 곳을 설레는 곳으로 만들고 매 순간 설레이는 마음으로 하루를 보낸다. 나는 지금 이 순간의 행복을 위해 집중한다. 나는 매일 긍정학원을 쓰고 외쳤더니 대한민국 일 등 로고 디자이너가 되었다. 매일 문의가 넘쳐났고 계약이 성사되었다. 내 책과 강의는 베스트셀러가 되었고 전 세계로 수출되었다. 내가 운영하는 임대사업은 만실이 되었다. 매일 문의가 넘쳐났고 계약으로 이어졌다. 이런 좋은 기운을 남을 돕는 데 실천했더니 선순환 구조로 오히려 내가 도움을 받았다. 여러분, 이 선입관, 당연하다는 이 편견, 이걸 없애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부터 그동안에 나는 할 수 없다, 할 수 없어, 나는 저걸 못해, 이런 항목들을 쭉 나열을 해보시고 한 번씩 꼭 도전해 보시고 그래서 나를 더 성장시킬 수 있는, 아, 난 할 수 있구나 하는 이 한 번만, 한 번만 나의 한계를 그 어떤 것도 뛰어넘게 되면은 다른 모든 것들은 자연스럽게 그 한계를 뛰어넘게 되는 그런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위대하다는, 위대하고 훨씬 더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잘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시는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